송수야, 나한텐 딱 너야. 나랑 결혼해 줄래?
나랑 결혼해 줄래요? 아무리 생각해봐도 당신이어야만 해요.
나랑 결혼해 줄래?
돈 벌면 맞는 거 사줄게요.
그럼 던진다. 잘 받아. 내 건데.
잠깐! 욕심쟁이 송수야. 이번 한 번은 나한테 양보해.
양보?
이것만큼은 내가 할 거야.
아니. <laughs> 아.
송수야, 나한텐 딱 너야. 나랑 결혼해 줄래?
Absolutely. 나한테도 딱 너야.
이런 날은 없었어. 미끌미끌한 날도 왜 이렇게 좋은지. 오늘 반짝이는 이 숱한 별들도.
같이 비 맞으니까 좋다.
앞으로도 같이 맞아줄래요?
나 yes 좋아하는 거 알죠? 무조건 yes.
나랑 결혼해 줄래요? 아무리 생각해봐도 당신이어야만 해요. 당신이어야만 한다고요. <laughs>
예! 예! 여러분, 저 결혼해요! 야!
그 누구보다 널 잘 알기에, 그 누구보다 널 아끼기에, 그 누구보다 널 원하기에, 그 누구보다 널.
오랜만이다. 이렇게 춤추는 거.
나 할 말 있는데.
에휴, 그러지 싶었다. 웬일로 춤을 다 추자 그러.
생각해 봤는데 못할 게 뭐 있나 싶어서 해보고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 그때 가서 헤어지면 되지. 한두 번 헤어진 것도 아닌데. 나랑 결혼해 줄래?
아, 뭐야.
별도 달도 따주겠단 말은 못하겠다. 그리고 미안한데 찬물에 손도 담그게 될 거야. 대신 노력할게. 좋아하는 맘만으로 살기 힘들 때 노력할게 더. 받아줄래?
아, 야, 한유주, 너 사람 제대로 놀래킨다.
자기 부모님 마음에 드는 며느리 될 자신은 없는데 그것도 노력해볼게.
아, 나 지금 무슨 얘기 해야 되지? 아, 너 나 바보 만들었어. 나 지금 머리통 비었다.
나 한성 씨 닮은 아이 낳고 싶어. 고마워. 내 옆에 있어줘서. 사랑해.
나도.
내가 더 많이 많이 사랑해.
고마워.
그래서 병이 뭔데요?
머리병이요.
죽을 병이라도 걸린 거예요?
네.
머리요?
네.
뇌종양이요?
네.
심해요? 죽을 정도로?
네.
나 안 갈래요. 안 갈래요. 복수 씨 때문이 아니라 나 때문이에요. 점점 더 떨어져 있는 시간이 아까워요.
그래도 어떻게 그래요? 내가 그러면 안 되잖아요.
난 복수 씨랑 사랑할 수 있는 거 몽땅 다 할래요. 이젠 하나도 안 빼고 다 할래요.
돈 벌면 맞는 거 사줄게요.
나 큰일 나요, 영희 씨. 나 징그러워져요.